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남양만 두레마을 활빈교회 한양국 목사입니다. 지금까지는 개인 영성 훈련에 대해서 알아보았지만 오늘부터는 교회 공동체가 함께 참여하는 공동 영성 훈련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저자 리차드 포스터는 공동 훈련으로 고백훈련, 예배훈련, 그리고 인도훈련, 경축훈련을 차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고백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제사장직 위에 세워진 교회 공동체 모든 신자들이 서로의 죄를 서로에게 고백하고 서로를 용서하는 영성훈련을 의미합니다. 성서가 말하고 있는 이러한 고백훈련의 전통은 중세기에 이르러 사제권을 독점한 사제들에 의해서 고해 성사 형식으로만 집행되다가 종교개혁자 루터의 만인 사제직을 통해서 개신교 안에서 다시 회복되게 되었습니다. 루터는 1520년에 쓴 세 가지 논문, 독일 귀족들에게 고함, 교회의 바벨론 포로, 그리스도인의 자유에서 성서적으로 매우 충실한 근거를 제시하면서 만인 사제직의 내용을 밝히고 있습니다. 독일 귀족들에게 고함이라고 하는 논문에서 루터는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총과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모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앞에서 이웃을 위한 동일한 제사장이라고 제시함으로써 중세기적인 성속의 이중적 구조를 깨뜨리게 되었습니다. 루터는 교황, 감독, 사제, 수도승들만이 우월한 영적 지위에 있고 왕, 영주, 농부, 기능공들은 낮은 세속적인 지위에 있다고 하는 생각은 매우 비성서적이며 순전히 날조된 신앙이라고 비평하면서 모든 그리스도인은 차별 없이 똑같이 이웃을 위한 사제들이며 모두 차별 없이 영적인 지위를 갖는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교회의 바벨론 포로에서 루터는 로만 카톨릭에 의해서 안수를 받은 사제들만이 사제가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세례와 더불어서 모두 사제직을 받는다고 하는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자유라고 하는 논문에서는 제사장직을 가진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자발적인 그 사랑으로 제사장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루터가 말하는 그 만인 제사장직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같은 동일한 사제로서 로만 카톨릭 교회에 의해서 안수받은 사제를 통하지 않고도 유일한 중보자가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직접적인 관계를 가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모든 그리스도인은 서로가 서로에게 또 세상을 향해서 제사장적인 직무를 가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이 가지는 제사장의 직무의 내용으로서 루터는 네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하나는 서로를 향한 죄의 고백과 용서입니다. 두 번째는 서로를 위한 기도, 세 번째는 서로를 위한 위로, 그리고 네 번째는 서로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 고백, 설교, 또 복음을 전파하는 일로 보고 있습니다. 루터의 종교개혁을 통해서 신약성서가 말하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의 고백 훈련의 전통은 다시 그 활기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현대에 이르러서는 종교개혁의 전통 안에 서 있는 그런 교회들에서조차 만인 사제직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인간의 중재도 없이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관계할 수 있다고 하는 개인적인 그런 개인주의적인 의미로만 이해되면서 그것이 가진 공동체적인 의미와 그 의미에 기초한 이 고백 훈련이 약화되어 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고백 훈련의 쇠퇴는 서로가 서로를 위한 제사장직을 수행함으로써 형성되게 되는 교회의 핵심적인 공동체성을 비상화시킬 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와 모든 성도들에게 주어져 있는 이 사죄라고 하는 놀라운 은총의 자산에 눈을 감게 하면서 교회가 가진 영광스러운 영적 능력을 상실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저자 리차드 포스터도 이러한 점을 비평하면서 고백 훈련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반드시 회복되어야 할 영성 훈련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고백 훈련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데, 저자는 먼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해 줄 수 있는 근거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총에 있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없이는 고백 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심리학적인 위로나 심리적인 어떤 치료에 불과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객관적인 대속의 구원이 있기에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하는 자백과 또 용서는 영적으로 객관적인 효력을 가지게 될 뿐만 아니라 주관적으로 우리의 변화와 치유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저자 리차드 포스터의 말을 직접 인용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한 것은 진노가 아니라 사랑이다. 골고다는 용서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욕구에서 온 것이지 하나님의 마지못한 행위에서 온 것은 아니다. 예수께서는 자신의 대속적인 고난을 통해서 인간의 모든 악을 실제로 담당하고 그것을 통해서 치료하고 용서할 수 있음을 아셨다. 그분은 깊고 신비한 방법으로 인류의 모든 죄를 질 준비를 하셨다. 예수님은 영원한 현재에 사시는 분이기에 그분의 행위는 그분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 예수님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폭력과 모든 공포와 모든 죄를 담당하셨다. 이것이 죄의 고백과 죄의 용서를 가능하게 하는 예수님의 가장 고귀하고 거룩한 일이다. 이어서 저자 리차드 포스터는 이 고백 훈련의 그 유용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라고 하시는 그 요한복음 20장 23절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죄의 고백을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들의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는 사죄의 권위가 주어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들의 중재 없이 유일한 중보자인 그리스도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하나님에게 나아가 죄를 고백하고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동시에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고 서로 기도하라 라고 하는 말씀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나치에 저항하다가 순교한 20세기 천재 신학자 본회퍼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형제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우리를 돕기 위해서이다. 그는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죄의 고백을 듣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한다. 우리의 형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고백한 비밀을 지키시는 것처럼 우리의 비밀을 지킨다. 그러기에 내가 나의 형제에게로 갈 때 사실 나는 하나님에게 가고 있는 것이다. 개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용서를 알게 되는 것 매우 소중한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 공동체나 그 안에 있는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신실한 성도들을 통한 죄의 고백과 사죄가 가진 특별한 유익한 점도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그 유익한 점은 다른 사람들이나 환경들의 자신이 지은 죄의 책임을 돌리려는 경향을 많이 가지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 형식을 가진 뚜렷한 이 고백을 통해서 변명의 여지를 허락하지 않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 형제나 자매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용서를 선포해 줌으로써 이 사죄에 대한 확신이 마음속에 자리 잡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형식을 갖춘 죄의 고백은 우리에게 죄의 심각성을 더욱 각인시켜주는 역할도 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본회퍼는 고백 훈련의 유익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 앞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사람은 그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다. 그는 다른 사람의 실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한다. 내가 나 혼자서 나의 죄를 고백하는 한 모든 것이 어두움 속에 머물러 있게 된다. 그러나 형제 앞에서는 죄가 빛으로, 그리스도의 빛으로 나온다. 저자 리차드 포스터는 이어서 고백 훈련의 진전을 이룰 수 있는 영적인 지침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영적인 지침은 일기처럼 써서 읽는 고백에 대한 것입니다. 자신의 생애를 예를 들어서 유년기, 청소년기, 성인기 등으로 구분해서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떠오르는 구체적인 죄들을 하나하나 일기를 쓰는 방식으로 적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동료 그리스도인을 찾아서 그의 앞에서 자신의 구체적인 죄들을 쭉 읽어 내려가는 것입니다.
이 저자 리차드 포스터는 일기처럼 적은 자신의 구체적인 죄를 동료 그리스도인 앞에서 읽었던 체험을 다음과 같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는 천천히, 때로는 고통스럽게 내가 가지고 있는 죄의 내용들을 읽어 내려갔다. 죄를 명백히 밝히는 데 필요한 설명만 덧붙였다. 나는 종이에 쓴 것을 다 읽은 후에 그 종이를 나의 가방에 도로 넣으려고 했다. 그때 나의 상담자는 내 손을 부드럽게 잡더니 그 종이를 빼앗아 갔다. 그는 내가 지켜보는 앞에서 그 종이를 찢고 또 찢은 후에 쓰레기통에 넣어버렸다. 말 한마디 없이 그렇게 했다. 그 힘 있는 용서의 표현에 이어서 나의 죄는 용서받고 무죄가 되었다는 간단한 말이 이어졌다. 나는 나의 죄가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멀리 사라진 것을 알게 되었다. 그 다음에 나의 친구는 손을 얹고 과거의 모든 상처와 슬픔을 치유하기 위한 기도를 했다. 그 기도의 능력은 오늘도 내게 살아있다. 두 번째 영적인 지침은 자기 죄를 고백하는 사람이 가져야 할 태도에 대한 것입니다. 저자는 고백자에게 무엇보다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무한히 나의 죄를 용서해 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신뢰와 함께 양심 성찰, 그리고 유감, 그리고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하는 단호한 결단의 태도가 요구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양심 성찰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오셔서 구체적으로 그분의 용서와 치유가 필요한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도록 요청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구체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구체적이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포괄적인 표현으로 이루어지는 일반적인 고백은 진정한 죄가를 사실은 회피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내면적인 죄이든 외면적인 죄이든 간에 고백할 때는 반드시 구체적인 죄를 들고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잘 생각나지도 않은 세부적인 것까지 모두 다 고백하고 드러내야 한다는 강박관념까지 가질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또 유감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범한 데 대한 혐오하는 마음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거슬렸다고 하는 깊은 뉘우침을 말하는 것입니다. 유감은 이 감정적인 문제이기 전에 의지의 문제이고 우리의 고백을 보다 더 진지하게 해주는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고백자에게는 이러한 양심 성찰과 유감과 더불어 다시는 같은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하는 단호한 결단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이 감리교 창시자인 웨슬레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죄 외에는 아무것도 무서워하지 않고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전도자 100명을 나에게 달라. 그들만이라도 지옥의 문을 진동시키고 이 땅을 하늘나라로 채우겠다. 세 번째 영적인 지침은 고백받는 사람이 가져야 할 태도에 대한 것입니다. 모든 영적인 사역이 그렇듯이 형제의 고백을 듣는 것에도 준비가 필요한 것입니다. 형제들의 고백을 듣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우리는 십자가 아래서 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모든 인간과 자신이 전적으로 부패한 사람이고 전적으로 사악한 사람이고, 그러나 그런 죄인들을 주님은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와 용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배우고 우리는 깨우쳐야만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아래에서 사는 삶을 통해서 우리는 고백자에 대해서 영적이나 도덕적인 우월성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이고, 가장 선하다고 하는 사람들에게서 가장 흉악한 말을 듣는다고 해도 쉽게 타격을 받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삶의 태도가 남들에게도 전달되어서 이 고백자들은 무엇을 고백하든지 안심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삶을 배우는 것 이외에도 고백자의 말을 듣기 위해서는 우리 존재로부터 그리스도의 용서와 자비의 모습이 드러나도록 규칙적으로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고백을 들을 때 우리 자신이 즉흥적으로 행동하지 않도록 조용히 조용히 자신을 자제시키고 이 고백이 진행되는 상황을 잘 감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필요 이상으로 들추어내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고백자가 무엇인가를 숨기려고 한다면, 그것을 느낀다면 기도하는 마음으로 조용히 고백할 때까지 기다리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고백이 끝난 후에는 그리스도의 권위에 의지해서 반드시 사죄를 선포하고 용서를 선포하고 끝으로 안수 기도를 해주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안수는 성경의 기본적인 가르침 가운데 하나로서 하나님이 생명을 주는 능력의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아그네스 샌포드는 고백자에게 행해지는 안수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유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아주 깊은 신뢰를 가지게 된다. 자신이 기도해주는 사람의 감정을 느끼게 된다. 깊이 공감한 나머지 영혼 깊숙이 동정의 눈물을 흘리게 된다. 이 눈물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기쁨의 눈물이다.
이 눈물은 자신의 눈물이 아니고 잃은 자를 사랑하시는 그리스도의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부터 흘러나오는 눈물이요, 마침내 그리스도께서 그 사람에게 다가갈 수 있다는 통로를 얻게 되셨다고 하는 그리스도의 기쁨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라. 고백 훈련은 우리에게서 무엇보다도 모든 허례, 허식, 가식을 종식시켜 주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연약한 인간성을 공개적으로 형제들에게 자백함으로써 그리스도의 용서와 치유를 경험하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정직하게 고백할 수 있고 또 고백해야 변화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변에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의 동료들 간에라도 한번 고백의 훈련을, 낯선 훈련이죠. 이 고백의 훈련을 시작해 볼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